현재 비티에스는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며 케이팝과 한국 문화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버터는 단 십삼 분 만에 유튜브 천만 뷰를 찍으면서 사상 최단 시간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죠. 그러나 어딜 가나 이상한 사람들은 있듯 엉뚱한 트집을 잡으며 비티에스를 비난하는 외국인들도 존재합니다. 이들은 케이팝 남자 가수들의 특유의 화장과 날씬한 몸매를 보고 연약한 말라깽이라고 비난하죠. 또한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한국 남성 전부를 싸잡아서 나약한 존재들이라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인에 대한 분석글 하나가 공개되자 억지 편견을 갖고 있었던 외국인들이 충격을 받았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 남성은 죄다 S급 전투병기라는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군사력에 관심이 없는 외국인이라면 모를 수 있는 한국의 예비역 전력에 대해 다루는 글이었죠. 이 글에서는 한국 예비역 전력이 최강인 이유가 물량적인 면도 훌륭하지만 개개인의 전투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이라는 것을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보자면 한국은 전쟁 발발 시 길거리로 나가서 지나가는 이십 대 이상부터 육십 세 이하 남자를 아무나 붙잡아도 열의 아홉은 이동 사격이나 전술 사격은 못 되어도 군용 소총을 조작, 정비하고 조준 사격할 줄 아는 능력을 겸비하고 있는 엽기적인 나라다. 모집된 예비역 중 대부분이 기본적으로 명령 체계를 이해하며 이에 따라 사격, 수류탄 투척, 각개 전투, 수경, 경계근무, 진지 구축 등을 조건만 된다면 바로 수행한다. 게다가 공익이나 방위 출신이라도 기초적인 훈련을 받는데 이것은 정말 대단한 점이다. 왜냐하면 민병대보다 수배로 훈련 수준이 높은 정규군 병사로서의 일 인분 몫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현대전에서는 일반적인 정규군이 얼마나 명령 체계에 따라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가 승패를 가르는데 한 국가에서 천만 명 이상의 남성들이 당장 무장하고 명령 체계에 따라 조직적인 무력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건 무시무시한 것이다. 길거리에서 당장 남자 열댓 명을 모집해 임무를 하다라면 선출된 분대장의 명령에 따라 전장에 투입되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게 한국이다. 말 그대로 전투민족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다. 당장 번화가에 나가서 삼십 분이나 두 시간만 투자해도 소총수, 의무병, 통신병, 전차병, 탄약병, 포병, 공병 등의 각종 병과 출신의 부사관과 고급 부사관 중위 및 대위 출신의 위관 못해도 한두 명의 영관급 장교, 심지어 운이 좋다면 장성급 출신 전역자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이다. 심지어 이 같은 점이 비단 육군뿐 아니라 해군, 해병과 공군도 이에 해당한다는 점이다. 함정 승선자 및 비번 중인 민항기 조종사라면 바로 함정, 전투기, 헬기, 수송선 등의 파일럿으로 차출될 수도 있다. 게다가 예비역 중에는 특수전 수행 능력자들 또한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
이것은 전쟁 발발 시 화기와 탄약만 보급되면 거의 누구든지 시가전에서 기본적인 게릴라 활동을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한다. 미국에서 이들을 지칭하는 말로 지붕의 한국인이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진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엘에이 폭동 당시 한인타운에 거주하던 한국인들이 순식간에 진지를 구축하여 방어선을 만들고 화기로 무장한 후 각자 지휘체계까지 만들어 폭동으로부터 생명과 자산을 효과적으로 방어해낸 것이 바로 그 일이다. 이 사건은 미국의 충격과 경외감을 가져다 주었다. 한국 예비군들을 훈련 기간이 짧다고 과소평가하는 경우도 있는데, 현대보다 국군의 수준이 뒤처졌던 베트남전에서 한국인 파병부대가 통상 미 정규군보다 평균적으로 우수한 활약을 펼쳤던 사례는 한국인들이 타고난 전투 민족이라는 것을 입증해준다. 이상글 내용이었습니다. 한국 남성을 무시했던 외국인을 비롯 많은 사람들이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해당 내용에 대한 해외 반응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이 강인해진 계기는 무엇일까? 과거의 전쟁으로 인해 폐허를 겪은 게 그들을 강하게 만든 것일까? 한국의 군사력이 강하다는 걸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조금은 이해가 가려고 해. 어쩌면 그들은 첨단 무기와 군인이 많아서 강한 게 아니라 국민들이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강한 걸지도 몰라. 진심으로 전투민족 그 자체야. 글의 내용에 공감해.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엄청난 폭동이 일어났을 때 한국인들이 보여준 모습은 미국 사회에 충격을 줬지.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인데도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목적을 달성하는 모습을 가감 없이 보여주었어. 내가 보기에는 한국인들은 어떠한 계기로 강인해진 것이 아니라 타고난 강함이 있는 것 같아. 단순히 군대에 의무적으로 다녀온다고 하더라도 강한 전투력을 가지기란 쉽지 않아. 이것은 한국의 군사 시스템이 미국과 비슷한 수준으로 발전해 있다는 것을 보여줘. 만약 어떤 나라가 선진국이 아니라면 징병제를 실시한다고 해도 예비군들의 수준을 이십 대 남성부터 육십 대 남성까지 군용 총기를 조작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만들어 놓지 못할 거야. 일본은 저 사실을 모르고 있을 거야. 왜냐하면 저 사실을 알면 한국에 무례하게 굴 수 없을 테니까. 한국은 절대 다른 나라에 무시당할 나라가 아닌데 일본은 최근에 한국에 너무 무례하게 행동했어. 고의적으로 한국과 갈등을 만들어서 정치적 중립을 어기고 올림픽이라는 이름을 더럽히는 짓을 했으니까. 한국 일반인들이 저렇게 강하다면 북한도 마찬가지일까? 북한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군대에서 보내잖아. 내가 접한 사실에 의하면 그들은 무려 십 년 정도의 시간을 군대에서 보내는 걸로 알고 있어.
이러다 정말로 북한이 한국을 점령하는 거 아니야? 장난하는 거라고 믿을게. 북한은 탄약이 아까워서 사격 훈련도 못할 거야. 그리고 전쟁이 나면 한국인들이 북한 영토에 상륙하기도 전에 이미 석기시대가 되어 있겠지. 초강대국 지위를 갖고 있는 나라를 제외하면 한국이랑 전쟁을 해서 완벽히 이길 수 있는 나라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그리고 이 글은 그 이유 중 중요한 부분을 잘 설명해주고 있지. 한국 사람들은 전쟁이 나는 순간 다른 눈빛을 가지게 될 거고 순식간에 전투태세로 변해 있을 것이며 머릿속에서 적을 굴복시키기 위한 생각만을 하고 있을 거야. 미국이 괜히 한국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미국은 외교적으로 한국에 매우 친밀하게 접근하고 있어. 그리고 한국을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하지. 중국의 패권 장악을 막기 위한 가장 중요한 카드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징병제를 시행하는 국가의 국민들은 불쌍하다고 생각했었는데 한국을 보니 꼭 그런 것 같지도 않네. 결국 군대에서 보낸 시간들은 나라의 국력을 차원이 다른 수준으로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으니까. 한국 정도의 국가 수준에서는 징병제라는 제도가 저렇게 무서운 전투 병기들을 탄생시킬 수가 있는 거구나. 한국 남성들은 전부 왜소하고 마른 줄 알았는데 한 명 한 명이 적을 살상할 수 있는 전투력을 가지고 있었다니 엄청나다. 한국인들이 약해 빠지고 순진하다는 것은 아주 잘못된 소리였어. 한국에서는 총기가 허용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네. 뭔가 일이 잘못되면 실제 전쟁 수준의 총격전이 벌어지겠지? 이래서 입증되지 않은 사실을 함부로 믿으면 안 되는 거야. 한국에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한국 남성들이 말랐다는 건 편견이야. 한국인들은 세계 기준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시아 기준으로는 체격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해. 한국을 같이 갔었던 내 친구도 똑같이 말했지. 얘네들은 생각보다 체격이 좋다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